출근길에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혹시 산재보험에서도 보상이 가능하다는 얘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나요? 물론 회사의 눈치가 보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다뤄볼 이야기는 출근길 교통사고 시 산재보험과 자동차보험은 중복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무엇이 적용되는 게 조금이나마 나에게 유리한지 살펴보려는 건데요. 출퇴근 중에 자가용이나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 이용 중 발생한 사고는 산재로 처리가 가능하지만 위자료 및 대물보상은 자동차 보험으로 청구가 가능하고 동일 사고로 자동차 사- 보험사 등의 어, 산재보험 급여와 유사한 손해배상 수령 시 산재보험에서는 지급이 제한될 수 있어요. 하지만 산재보험금 급여와 자동차 보험금의 자기 신체 사고의 보상금은 중복 보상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교통사고가 만약 산재보험 혜택이 가능하다면 과실률을 감안해서 유리한 보험회사를 선택하는 게 사실 가장 좋은데요. 자동차 보험과 산재보험의 보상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보험과 산재보험은 과실 유무나 보험금의 상속, 위자료, 재활 등으로 한 번쯤은 살펴볼 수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자동차 보험은 과실률이 중요해요. 산재보험에서는 내가 다친 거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망보험금의 상속은 자동차 보험에서는 사실혼관계 배우자는 상속 권한이 없고 산재보험은 있습니다. 위자료 같은 경우는 자동차 보험에서 있죠. 하지만 산재보험에서는 없고요. 재활치료는 자동차 보험에서는 되지 않지만 산재보험에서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위와 같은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산재 처리가 유리할 경우는 사고 당시 나에게 과실이 높게 나왔을 경우, 또 사고로 인한 장기간 후유, 장애가 남게 될 경우, 또 사고와 관련된 부상에 재발 위험이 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동차 보험이 유리한 경우에는 사고 당시 출퇴근 경로상 단순한 출근길 외적인 일탈이나 중단 행위가 있을 경우입니다. 즉 출퇴근이라고 입증하기 어려울 때를 말해요. 또 산재보험 처리 후 위자료 부분만 청구할 때 부상이 경미하고 예를 들면 일주일, 삼 일 이하의 치료를 하거나 물적인 피해만 있다면 자동차 보험에서의 보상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출퇴근의 산업재해는 신청 건수가 자동차 사고가 많은 편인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십팔 년 교통안전공단 자료에 따르면 약 칠만 건이나 해당이 됩니다. 여기서 과실 비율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예를 한번 들어보죠. 하루 임금이 십만 원인 노동자가 퇴근 중에 자동차 사고가 발생해서 늑골골절로 구십 일간 치료를 받았다면 이때 과실 비율이 백 퍼센트가 내 과실이라면 자동차 보험에서는 없고 산재보험에선 약 칠백오만 원, 과실 비율이 본인이 팔십 퍼센트라면 자동차 보험에서는 백오십구만 원, 산재보험에서는 칠백오만 원, 과실 비율이 본인이 이십 퍼센트라면 자동차 보험에서는 육백삼십육만 원, 산재보험에서는 칠백오만 원에 평균적으로 급여가 나갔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과실비율에 따라 보상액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러한 내용을 알고 보상 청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